자, 좀 전에는 장자의 꿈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똑같이 꿈몽자가 들어가지만은 인생은 한갓 꿈과 같은 것이라는 의미를 가진 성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가일몽, 남녕남자, 회화나무 가자, 한일자, 꿈몽자. 해석은 남쪽에 있는 회화나무 아래서 꾼 한바탕 꿈. 의미는 덧없는 꿈이나 부귀영화를 이루는 말 하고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장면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천오백 년쯤 전 당나라 때 순우분이란 젊은이가 있었어요. 과거 시험 공부하다가 여름에 따분하고 더워서 술 한잔 먹고서 자기 집 남쪽 마당가에 있는 회화나무 아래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근데 꿈속에서 사자 두 명이 오더니 저희 대귀안국 임금님께서 모셔오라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두 번째 장면처럼 대귀안국으로 향합니다. 갔더니 임금님이 반갑게 맞이해 줍니다. 그리고 대귀안국의 공주와 결혼해서 아주 행복하게 살아요. 자, 임금님께서 여보게, 이왕이면 여러 가지 경험을 쌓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궁궐에 있지 말고 저기 대, 남가군의 군수로 임명해 줄 테니 가서 다스려 보도록 하게 해서 공주와 가가지고서 남가군의 군수가 돼서 남가군을 잘 다스립니다. 그래서 군민들이 아주 대대적인 환영을 받고 아들, 딸 낳고 아주 행복하게 살아요. 부족할 것이 없을 정도로 행복하게 삽니다. 그런데 행복하던 어느 날 옆 나라가 쳐들어옵니다. 쳐들어와서 집은 다 불타고 그 싸움에서 집니다. 져가지고서 공주도 죽고 아들, 딸도 다 죽고 모든 것을 다 잃게 돼요. 비통함에 젖어 있다가 꿈에서 깨게 됩니다. 꿈에서 깨어보니 한바탕 꿈이었어요. 그 많은 경험을 했는데도 공주 얼굴도 또렷이 기억나고 자식들 기억도 또렷이 나고 꿈속에서 있던 것이 모든 것이 생생한데 깨어보니 한바탕 꿈이었습니다. 잠잘 때 한낮이었는데 잠에서 깨어보니 시간이 얼마 가지 않았습니다. 의미는, 그래서 의미가 뭐냐면은 우리 인생은 길고 긴 인생 같지만은 어쩌면은 한바탕 꿈처럼 허무한 것일 수도 있다는 의미로 쓰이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노생지몽입니다. 노생은 사람 이름입니다. 지자는 어주사 지자, 몽자 꿈몽자겠죠. 해석은 노생의 꿈. 의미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덧없는 꿈이나 부귀영화를 이룰 때 쓰는 말입니다. 첫 번째 장면입니다. 가난한 농촌 총각 노생이 있었어요. 옆 친구들, 부자 친구들은 유치원도 다니고 학교도 잘 나와가지고 직장도 잘 잡고 결혼해서 잘 사는 나이쯤 됐는데도 이 가난한 농촌 총각 노생은 학교도 제대로 못 나왔고 직업다운 직업도 없었습니다. 하루에 열심히 일해봐야 한 끼나 두 끼 먹기 바쁩니다. 어, 친구들 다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데 어, 노생 같은 사람에게 시집올 여자는 없었습니다. 어느 날 자기 인생을 되돌아보니까 너무 비참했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라고 생각하고 밧줄을 준비해서 산을 올라가요. 죽으려고. 나무에다 밧줄을 다 매놓고 딱 뛰어내리려고 하는데 눈물이 주르륵 흐릅니다. 나 이렇게 진짜 죽어야 되는가? 억울한 생각이 들어요. 그때 마침 예전에 들었던 생각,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저기 대도시인 한단에 가면은 여옹이라는 도사가 있는데 그 사람은 세상 모든 사람의 근심 걱정을 다 풀어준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단까지 갈 여비도 없고 용기도 없었는데 죽으려 생각하다 보니까 에라, 도시나 구경하고 도사나 한번 만나보자. 어? 죽을 용기 가지면 무엇을 못할까 하고서 내려와서 있는 모든 것 다 팔아가지고 노자를 마련해서 두 번째 장면처럼 한단으로 향합니다. 한단에 가서 묻고 물어서 도사 여옹의 집에 도착했더니 마당가에서 여옹의 아내가 누런 좁쌀로 좁쌀을 씻고 있었습니다. 왜요? 밥하려고. 좁쌀 가고, 가, 좁쌀을 가지고 밥을 한다는 것은 가난하다는 얘기입니다. 부자들은 쌀밥, 쌀밥을 먹었고 그거보다 못한 사람은 보리밥, 그마저도 못한 사람이 좁쌀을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옹의 도사 여옹의 집도 그렇게 부자는 아니었습니다. 좁쌀을 씻고 있는 여옹의 아내에게 사정을 말하고 도사님을 뵙고 싶습니다 하니까 저 방으로 가보슈 해가지고 방문을 똑똑 두드리니까 들어오시오 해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 봤더니 수염이 허연 도사가 눈을 감고 앉아 있어요. 거기서 이야기합니다. 저는 농촌총각 노생인데 도사님을 뵈러 왔습니다. 라고 하니까 멀리서 왔구만. 음, 이야기는 나중에 듣고 피곤할 테니 한 잔 먼저 주무시게 하면서 자기가 베던 도자기로 된 베개를 내어줍니다. 너무 멀리서 오느냐고 피곤했던 노생은 도사의 도자기 베개를 피고 눕자마자 그냥 깊은 잠속에 빠져듭니다. 네, 꿈, 잠속에서 그 도사의 도자기 베개가 궁금했어요. 도자기 베개를 살펴보다가 그 옆에 난 구멍을 쳐다보는 순간 구멍으로 쭉 빨려 들어갑니다. 빨려 들어가는 순간 노생은 평소에 자기가 그렇게 원했던 부잣집 아이로 다시 태어납니다. 좋은 유치원 나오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명문을 나옵니다. 과외도 하고 학원도 다녔어요. 그래서 스카이에 합격합니다. 좋은 대학 나와가지고 과거에 급제 일 등으로 합격해요. 그래서 임금님이 눈에 들게 됩니다. 그래서 임금님 옆에서 벼슬 생활하다가 결국은 임금님의 공주와 결혼합니다. 임금님이 사위가 돼서 모든 사람이 다 부러워하는 생활을 합니다. 잠잘 때도 임금님 곁에서 잤어요. 그래서 임금님이 급할 때마다 부르는 임금님이 가장 사랑하는 사위가 됩니다. 모든 사람이 다 부러워하는 생활을 할 때 어느 날 임금님을 죽이려 한 역모 사건이 발생합니다. 관계된 사람이 다 잡혀갔는데 어떻게 이상하게 엮여가지고 이 사위도 거기 명단이 들어가야 돼요. 변명할 수 없는 어떤 억울한 상황에 엮이게 됩니다. 그래서 역모에 관계된 사람은 한 명 한 명 다 처형됩니다. 결국 이 사위도 죽게 돼요. 죽기 직전에 자기 인생을 한번 돌아봅니다. 나는 어떻게 살았나? 부잣집에서 태어났어요. 좋은 유치원 다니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다녔습니다. 남들은 다 부러워했지만은 자기는 자유가 하나도 없었어요. 모든 거 다 엄마가 하라는 대로. 엄마가 과외 시간 정해주고 엄마가 학원 시간 정해주고 자기 나름대로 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과거의 급제에서 일 등으로 벼슬길에 오른 뒤에도 자기 생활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잡니다. 언제 임금이 부를, 임금님이 부를지 몰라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이제 자기는 죽게 됐습니다. 너무 억울해요. 그래서 이 사위는, 노생은 그런 생각합니다. 나중에 내가 다시 태어나면은 나는 이런 생활 하지 않겠다. 저 자유롭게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자유를 만끽하며 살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죽기 직전 딱 됐는데 임금의 특별, 음, 특별, 임금이 특별히 용서해줘서 죽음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원래의 벼슬을 회복해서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생활하는데 이때부터는 노생은 행복하지가 않아요. 모든 게 다 부질없는 것 같이 느껴지고, 그래서 어느 날 사직서를 씁니다. 임금님에게. 폐하, 저 이제 벼슬을 그만하고 시골에 가서 조용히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니까 임금님이 자네 없으면 나는 어떡하라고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게 용서 안 해줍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임금님 곁에서 똑같은 생활 하는데 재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죽을 때까지 임금님 곁에서 똑같은 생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수많은 자식을 낳고 손자, 손녀까지 태어납니다. 죽을 때도 수많은 사람이 바라보는 가운데서 아주 행복하게, 남들이 볼 때는 행복하게 죽음을 맞이합니다. 딱 죽는 순간 노생은 깊은 잠에서 깨어납니다. 깨어나면서 두리번 두리번 하는데 수염이 허연 도사가 씩 웃어가며 한마디 묻습니다. 여보게, 지금도 자네 불행하다고 생각하는가? 라고. 그때 노생은 아닙니다. I am happy. 저는 행복합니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사 영은 씩 웃어가며 그래, 가서 행복하게 잘 살게나. 자, 노생은 영웅에게 감사 인사드리고서 문 열고 나오는데 영웅의 아내가 밥을 짓고 있어요. 자, 아까 들어갈 땐 영웅의 아내가 뭐 있죠? 노란 좁쌀을 씻고 있었죠. 그런데 좁쌀을 넣고 불을 떼고 있습니다. 꿈속에서 그렇게 많은 경험을 하고 나오는데 실제의 생, 실제는 보니까 영의 아내가 좁쌀을 가지고 밥 한 끼를 짓는 동안에 꾼 꿈이었습니다. 자, 노생은 자기가 원래 살던 곳으로 와서 이제 행복한 삶을 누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좀 전에 보았던 노생지몽, 노생의 꿈에서 많은 이야기가 파생됩니다. 자, 아까 생각을 한번 돌이켜보자고요. 가난한 농촌 총각 노생이 향했던 곳이 어디죠? 한단이었습니다. 한단. 한단은 옛날에 조나라 수도였었어요. 그래서 조나라 수도 한, 조나라 수도 단 그런 의미밖에 없어요. 한단은 지금 뭐 서울, 대전, 대구는 지금 지명입니다. 노생이 향했던 곳은, 노생이 꿈꿨던, 가서 자면서 꿈꿨던 도시는 한단입니다. 그래서 한단의 꿈, 한단지몽이라고 해석돼요. 자, 한단에 가서 영의 집에 갔을 때 영의 아내가 뭐하고 있었죠? 좁쌀로 밥을 짓고 있었죠. 자, 밥을 짓는 것을 취사라고 해요. 취사, 불 뗄 취자입니다. 그래서 일취지몽하면은 영의 아내가 일취, 한 끼 밥을 지을 동안에 꾼 꿈. 어주사 지자는 무조건 뭐뭐 한 그런 의미입니다. 뭐뭐 한 꿈 그런 식이에요. 한 끼 밥을 지을 동안에 꾼 꿈, 일취지몽. 영의 아내가 그때 무엇을 가지고 밥을 짓고 있었죠? 예, 누런 좁쌀, 누를 황자, 좁쌀 양자입니다. 누런 좁쌀을 가지고 밥을 지을 동안에 꾼 꿈이란 뜻입니다. 노생지몽, 한단지몽, 일취지몽, 황량지몽은 다 같은 고사에서 나온 겁니다. 이 네 가지를 다 아우를 수 있는 말이 뭐냐? 일장춘몽입니다. 한일장, 한일자, 마당장자, 봄춘자, 꾼몽자. 이 마당은 뭐냐? 옛날에 연극을 하던 곳이에요. 요즘은 연극을 무대에서 하지만 옛날에는 마당에서 했어요. 그래서 연극을 한 마당, 두 마당 지금도 그렇게 표현해요. 자, 봄춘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희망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옛날에 춥고 배고픈 사람들에게는 봄이 빨리 왔으면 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왜? 추위에서 벗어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겨우내 춥고 배고픈 사람에게 봄은 희망의 계절이에요. 내 인생의 봄은 언제나 오려나 할 때 그 봄은 희망을 뜻하는 거예요. 나 봄이 빨리 옵니까? 안 옵니다. 겨울이 길어요. 봄이 오는가 싶으면 꽃샘추위가 오고 봄이 오는가 싶으면 춥습니다. 자, 이제 봄이 왔다 싶으면 금방 여름으로 갑니다. 그래서 봄춘자에는 허무하다는 뜻이 있어요. 긴 긴 겨울 동안 간절히 기다리는데 꽃샘추위 등으로 간신히 봄이 오는가 하면 후딱 여름으로 지나갑니다. 그래서 봄의 의미는 희망과 허무함의 뜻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일장춘몽 때는 허무함의 뜻으로 쓰였어요.
내가 연극에서 임금으로 나왔습니다. 여봐라 하고 명령도 하고 막 하고 얼마나 즐겁습니까? 연극이 끝나고 딱 집에 가면 난 뭡니다? 뭡니까? 난 그냥 평범한 한 사람이에요. 그게 일장춘몽이에요. 한바탕의, 한바탕의 연극과 같은 연극에서 멋있었죠. 그러나 한바탕의 봄꿈처럼 허무하다 그런 뜻입니다요. 뭐가? 인생이. 인생이. 그래서 노생지몽, 한단지몽, 일취지몽, 그 다음에 황량지몽, 거기다가 아까 했던 거 남가일몽까지 모든 의미는 일장춘몽, 인생은 한바탕의 허무한 꿈과 같다는 의미로 쓰입니다.